아, 근데 형 어제 그 거기서 뭐 했어요?
뭐, 뭐요?
라디오에서요.
라디오에서 땡벌.
어제 라디오 들 어제 라디오 들으신 분?
들으신 분?
야.
라디오 재밌었어요, 여러분?
어.
못 들으신 분은 유튜브에 검색하시면 나오니까요.
저는 어제 그거 그 우성 씨의 그 프라이데이야까지 듣다가 엄마한테 전화
네.
프라이데이야.
와가지고 못 들었거든요, 라디오를.
마마보이구만?
어제 어머니랑 한 통화를 세 시간 정도 하더라고요.
무슨 소리예요?
맞아요.
삼십 분 했어요, 삼십 분.
형이가 엄마랑 통화하면은 진짜 오래.
어.
너와 함께 올라가고 싶다.
오랜만에 엄마랑 통화 좀 길게 했습니다.
근데 라디오 생각보다 진짜 재밌었죠?
어, 진짜 재밌었어요.
라
산들 선, 산들 선배님이 너무 잘해주셔서 너무 잘해주셔서.
그 산, 산들 선배님이 너무 편하게 해주셔가지고 그리고 저랑 동갑이시더라고요.
맞아요, 저.
아, 아, 알겠습니다.
맞아요, 맞아요.
<laughs>
그거 뭐냐, 로고송 괜찮던데요?
예.
뭐야?
<laughs> 되게, 되게 정색해.
로고송 로고송 괜찮았죠?
에?
로고송 괜찮았죠?
네, 그 시작하기 전에 로고송도 한번 들어봤어요.
네.
근데
네.
맞아요.
그 시작하는 로고송이 약간 좀 정적인 그런 분위기잖아요.
그런 그런가요?
아는구나.
그럼요.
어, 그지, 그지.
정적인 분위기지만 그게 항상
원래.